학교가 왜 이렇게 넓지? 제발 좀 멈춰줬으면 좋겠다.
솔직히 탈모가 좀 걱정되긴 하는데
지금부터 K2 소총 분해 결합에 대해 알아보자.
진짜 먹는 걸 너무 좋아하나? 이게 방송 나갑니까?
잘라가지고 이제 편집자님한테 보낼 거예요.
저는 육군 3사관학교 사관생도 민경주입니다.
저는 성균관대학교 103학군단 홍성남입니다.
저는 육군사관학교 77기 김광직 생도로 21년도에 소위 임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4년 동안의 생도 생활이 계속 그려지는데 힘든 점도 많았지만 이렇게 임관을 하게 되니 그것들이 다 보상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군인이 저는 가장 멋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복을 입고 다니는 학군단 선배들이 그 자체로 동경의 대상이었습니다. 나도 군인이 돼보고 싶다, 이런 막연한 생각이었는데
아버지랑 사극을 뭐 안방에서 같이 이렇게 보는 걸 되게 좋아했습니다. 불멸의 이순신이라든지 뭐 대조영이라든지 뭐 그러다 보니까 또 군인이라는 직업에 대해서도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안 되면 대기하라. 막 약간 이런 게 있으니까 아, 진짜 나도 뭔가 군대를 가면 바뀌려나? 이런 작은 그냥 호기심에서부터 군인에 대한 생각이 조금씩 자라나기 시작을 했고, 가장 힘들었던 건
매 학년마다 있었던 하계군사훈련들이 생각나는데 육군훈련소랑 부사관학교 공수훈련을 유격훈련을 KCTC에서 예. <laughs>
3학년 때는 군대 전투, 4학년 때는 소대 전투. 거의 진짜 산에서 총 들고 뛰고 이러니까 그걸 교장 제일 멉니다. 아, 전투를 싫어하는 거 전혀 아니고 <laughs> 요즘 육군 전차 흑표. <laughs>
학군에서도 유격과 공수교육과정이 추가가 됐습니다. 거기에 선발되어 공수교육과정을 받고 왔습니다. 공수교육과정에서 하는 구호가 있는데
1만, 2만, 3만, 4만.
1만부터 4만까지 세면 낙하산이 분명 펴져야 되는데 안 펴지는 겁니다. 하다가 갑자기 낙하산이 펴져서 정말 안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3km 뛴걸음 뛸 때 저희 학교 8바퀴 정도를 뛰는데, 뛰다 보면 좀 속에서 걸을까? 이런 생각을 좀, 그럼 그런 생각을 안 하려고 피자가 8조각이지 않습니까? 한 바퀴 돌 때 동안 속으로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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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지나면 아, 한 조각, 7바퀴 때부터는 이제 아, 마지막 한 조각 남았다 하면 이제 그때 팍 돌고. 진짜 먹는 걸 너무 좋아하나?
저는 회 같은 거.
회를 원래 먹으면 이제 소주 한 잔 좀 땡기잖아요.
근데 그건 안 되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건의 드려봤는데 근데 이제 안 된다고 하셔서 사실 되게 답답했습니다. 좀 훈련 이후에 휴가에서의 좀 자유로움과 생도대 안에서 있었던 좀 통제에서 좀 풀린 그런 생활들을 생각하면서 훈련을 받으면 좀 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교장 이동을 할 때면 저희가 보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 누구나 아는 그 멘트, 너가 메고 있는 군장의 무게는 어머니, 아버지 어깨보다 가볍다?
항상 저희가 투덜투덜 대면서 올라가더라도 그 문구가 보면 뭔가 숙연해지고 부모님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좀 힘내서 걸었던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뭐가 더 무거워요?
군장이 무겁습니다. <laughs>
4학년 선배들은 외출 외박이 자유로웠습니다. 그게 안 돼가지고 먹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막 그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긴 있었는데 4년을 하는 육사 생도들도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도 되나.
<laughs> 납득이 안 되는데.
제가 항상 이제 동네에서는 꾀재재하게 하고 다니다가 이렇게 가니까 야, 멋있다 약간 이런 느낌? 뭔가 더 군인 같아 이런 행동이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생도정복을 입고 있으면 우리 학교의 품위를 내비칠 수 있는 복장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카카 그거를 이제 택시를 부르지 않습니까? 미리 이제 불러놓고 이제 나가고 있는데 생도들이 학교 한꺼번에 나가면 무슨 차가 무슨 차인지 모르니까 이제 기사님한테 전화가 이제 막 근데 또 이제 학교 아니고 보행 중에 통화도 안 되고 하는데 이제 계속 전화가 오는 겁니다. 이제 멈춰가지고 네 기사님 저 지금 가고 있어요. 또 가다가 또 학생 어디? 저 지금 정문 가고 있어요. 이러고 또 내리고.
007 가방 들고 다니면 이제 실제로 그 총 같은 거 들고 다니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궁금하시면 학군 62기, 63기 모집하고 있으니까 예, 유튜브에서 출신별 소대장이나 출신별 반응 이런 것들을 봤습니다.
되게 그런 것들을 보면 사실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잘 그려졌다고 생각을 해서, 육사하면 이제 떠올라지는 이미지 있지 않습니까? FM이다. 소대원들에게 좀 더 친절하고 배려해주는 그런 엘리트라는 이미지가 좀 있는데, 그런 기대감이 큰 만큼 좀 더 그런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더 헌신하는 그런 장교가 되고 싶습니다.
학군 출신은 일을 설렁설렁하고 대충한다 이런 이미지가 웃기고 재밌게 보면서도 슬픕니다. 그렇지 않은 인원들도 많습니다. 출신은 출신뿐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준비한 만큼 야전에서 타 출신 못지않게 군인이라는 길에 진정성 있다는 걸 증명하고 싶습니다.
육군에서 가장 최초의 장교 양성 기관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기 때문에 생도생활 4년 동안의 경험이 군사적 식견이나 선후배 간의 관계에서 나오는 유대감이나 전우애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고 좀 더 빨리 경험할 수 있지 않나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소위 때부터 사모봉을 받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깡따구? <laughs> 세계 유일의 편입학 사관학교이다 보니까 사회에서 그 2년이라는 다양한 경험과 시간들 때문에 유연하고 열린 사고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야전에 나갔을 때 그 용사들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공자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글귀가 있습니다. 군자불기입니다. 군자는 그릇이 아니다. 항상 유연한 사고, 유연한 태도를 지녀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유로운 대학생활도 하고 군인으로서의 길을 가기 때문에 그런 자율성이나 융통성만큼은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소위란 완성된 스케치? 그러니까 2년 동안 생도 생활을 통해서 이제 그렸다 지웠다를 반복을 하다가 이제 소위로서 스케치를 완성을 했고, 이제 장교로서 이제 제 스케치에 색을 입혀 나가는 시작점이지 않을까.
화랑대의 별이라는 행사인데 이제 재교생들이 연병장에서 별을 만들고 졸업생들이 이제 가운데에서 다이아몬드를 만들어서 합체되는 그런 행사가 있는데 이제 제가 그 다이아몬드 속에 들어가는 졸업생의 대열에 선다는 사실에 참 기쁘고 또 설레고
입버릇이 열심히 하겠다는 말인데 이제 열심히 하겠다는 말보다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솔직히 좀 탈모가 걱정되긴 하는데 열심히 관리하면서 예쁘게 유지해보자.
가끔 생각해보면 게으를 때가 정말 많은데 지금 이 소위가 되는 설레는 마음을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항상 가지고 있으면 어디 가도 실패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행복하니? 행복을 위해서 지금 이 길을 가고 있는데 너가 원하는 그 행복을 꼭 누리고 있었으면 좋겠다. 교수님께서 이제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미래의 육군의 주역이다. 이제 모든 훌륭하신 선배 전우분들께서 그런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발판으로 삼아 더 멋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다. 여기서 2년 동안 생활을 하면서 시행착오를 여러 번 겪었으니까 단단함이 안에 자리하고 있지 않을까. 계란으로 바위치기? 제가 바위입니다. 아무리 계란으로 쳐도 깨지지 않는.
출신을 떠나서 저희는 이제 육군이라는 이름 아래 하나가 되었습니다.
한 명의 군인이 되었으니 국가에 충성하고 국민에 헌신하는 좋은 장교이자 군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육군본부 구독, 좋아요. <laughs>
군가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요?
제일 좋아하는 군가는 멸공의 아리랑 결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지금 까먹었는데. <laughs>